본인 소개 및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사회복지학과에 있고요. 방송대학에. 그리고 거기에서 시민들이죠. 우리 학생들을 만나서 토론도 하고, 그다음에 새로운 상상도 하고 있고요. 또 제가 이제 학자다가 보니까 선배시민학회라는 것을 동료들과 만들었어요. 선배시민학회 회장으로서 또 선배시민의 이론과 실천을 좀 시민사회에 확산하는 노력을 하고 있고요. 시민사회에서 또 시민들과 함께 만든 모임이 있는데 그게 사단법인 마중물이거든요. 그래서 마중물은 시민교육과 사회정책을 위한 한 바가지 마중물이 되자. 제가 지금 현재 이사장을 맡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저 나름대로 이제 학교에서 시민들을 만나고 학회에서 학자들과 또 거기에 실천하는 분들을 만나고 그리고 지역사회에서 시민들과 함께 시민교육과 새로운 상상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저서 선배 시민은 어떤 내용의 책인가요?
선배 시민을 얘기할 때 제가 많이 얘기하는 것이 빵과 장미거든요. 우리가 살아가는데 제일 필수적인 게 빵이거든요. 빵은 이제 의식주와 관련돼 있고요. 장미는 그런 인권이라든가 인간적인 품위와 관련돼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빵도 필요로 하지만 그리고 인간으로서의 장미도 필요로 하다, 이런 얘기인데요. 우리 이제 한국의 노인들을 보게 되면 사실은 빵도 해결하기 힘들고 그러다 보니까 장미도 갖기도 힘든 상태에 있거든요. 그래서 선배 시민은 어떻게 하면 우리가 빵을 품위 있게 얻고 장미와 같은 그러니까 인간적인 활동들을 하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이제 하는 책이거든요. 이 책은 노인은 시민이다. 그렇기 때문에 빵을 권리로서 무조건적으로 얻어야 된다. 그래서 지역사회에 참여하는 과정들 속에서 빵을 권리로 얻고 그다음에 후배 시민들과 함께 공동체에 참여하는 거, 이게 장미라고 보는 거거든요. 만약에 그렇게만 된다면 노인이 되더라도 빵과 장미의 문제들을 인간적으로 풀어낼 수가 있는 거다. 그래서 저는 이 책이 노인의 시민선언, 노인의 인간선언, 노인의 선배로서의 선언, 그런 점에서 이것은 바로 노인이 인간답게 당당하게 늙어갈 수 있는 그런 것과 관련된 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출간하시게 된 계기는 무엇인가요?
제가 외국에서 로니와 오드리라는 분을 만났어요. 유학을 가갖고 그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범상, 넌 내가 노인이 됐을 때 가장 좋은 게 뭔지 알아? 은퇴를 했었을 때, 그전에는 내가 자식과 가족을 위해서 임금을 바라보고 일을 했는데 이제는 내가 퇴직을 하게 되니까 공동체 일을 하게 된 건 거야. 이거야말로 내가 진짜 하고 싶은 일이거든.
이것은 이제 한나 아렌트식으로 얘기하게 되면 그전에는 labor, 임금을 위한 활동을 했다면 이제 액션, 가치 지향 활동을 하더라는 건가요? 그리고 이분들을 봤더니 늙은이도 아니고 어르신도 아니고 액티브 시니어도 그냥 평범한 사람인 건 건가요? 이런 노인들이 한국 사회에 가능하지 않을까? 어떻게 하면 가능할 것이냐? 그래서 제가 이제 생각한 것은 본인을 시민으로 인식해서 공동체 일에 참여하면서 자기 자원봉사라든가 의미 있는 활동들을 할 때 가능하다. 시민으로서의 선배로 자기를 인식할 때 가능하지 않을까. 그래서 이 책을 쓰게 된 계기는 시민으로서, 선배로서, 인간으로서 자기의 권리들을 알고 공동체에 참여하는 것이 한국의 노인들에게도 가능할 것이냐, 그리고 가능하다면 어떨 것이냐 하는 것들을 담으려고 썼던 책이다, 이렇게 <laughs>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추천하고 싶은 글귀를 낭독해 주시고 이유를 말씀 부탁드립니다.
에필로그에 보면 선배 시민 선언문이라는 걸 작성을 했거든요. 전 그걸 한번 좀 읽어드리고 싶어요. 우리는 선배 시민이다. 우리는 시민이다. 공동체에 대한 권리와 의무를 가진 시민이다. 우리는 선배이다. 후배 시민과 소통하고 그들을 돌보는 선배다. 그러므로 우리는 인간답게 살 수 있는 권리를 요구하고 후배 시민을 돌보는 의무를 다한다. 이게 첫 번째, 나는 누구냐 해서 나의 정체성, 존재에 대한 거거든요. 나는 선배 시민이다. 이런 얘기고요. 우리는 서로에게 당당하고 풍요로운 세상을 꿈꾼다. 우리는 돈, 지위, 학벌 앞에 침묵하고 순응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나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정의로운 세상을 꿈꾼다. 우리는 시민들을 위협하는 사회적 위험에 함께 맞서 누구나 안전하고 생존의 문제를 걱정하지 않는 풍요로운 세상을 꿈꾼다. 그러므로 우리는 차이가 편안히 드러나는 광장에서 서로에게 당당하고 풍요로운 세상에 대해 말하고 상상할 것이다. 세 번째 파트의 이제 제목은 우리가 걸어가면 길이 될 것이다. 우리는 무기력한 늙은이도 자신과 가족만을 생각하는 개인주의자도 아니다. 우리는 선배 시민이 되기 위해 늘 함께 생각하고 질문하고 상상할 것이다. 우리는 이제 더 이상 돌봄의 대상이 되기를 거부하고 후배 시민과 공동체를 돌보는 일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 선배 시민이 걸어가면 그것은 곧 공동체의 새로운 길이 될 것이다. 어떤 복지가 아니라 이게 최풍자 할머니인데 학생이 찾아온 건 거예요. 중고등학생들이 자원봉사하러. 그때 뭐라는지 아세요? 이제 더 이상 우리를 돌볼 생각을 하지 마라. 우리 함께 지역 공동체를 나가자. 그래갖고 이제 <laughs> 지역에서 공터를 치고 꽃밭을 가꾸기 시작하는 건 건가요? 그러니까 완전히 이분의 태도가 달라진 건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어떤 분들은 공동체 일에 나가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분들은 저쪽에 이제 성남에 있는 어르신들인데 선배 시민을 딱 듣더니, 야, 우리 이제 우리 건강만 챙기지 말고 지역사회 건강을 챙기자. 그래서 사회체육시설을 관리하기 시작하는 건가요.
이분들이 이 선배 시민의 선언, 그리고 자기를 선배 시민으로 인식하는 순간 벌어진 일들이고, 이분들이 이런 말씀을 하세요. 내가 이렇게 공동체에 의미 있는 존재인지 몰랐다. 함께했던 후배 시민들 있잖아요. 사회복지사들이라든가 청소년들이 이제야말로 존경할 어른이 생겼다. 나도 이제 노인이 된다라면 아, 저런 모습이 되고 싶겠구나. 이런 얘기들을 하더라고요. 저는 노인이야말로 인간으로서 나이든 평범한 사람으로 빵을 권리로서 얻고, 그 다음에 이제 장미, 인간다움을 누리면서 살 권리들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건 거거든요. 한 아이를 키우는데 한 마을이 필요하듯이 한 노인이 인간답게 사는 데는 한 사회가 필요하거든요. 국가의 정치가 필요하고 정책이 필요하고. 자, 그런 점에서 저는 선배 시민론은 누구나 다 인간이라는 것, 누구나 다 생명이라는 것들을 이제 선언하는 그런 책이 아닐까 싶고요. 그런 점에서 우리는 이것이 가능하려면 자기 목소리로 공동체에 참여하는 어떤 시민이 돼야 된다. 그래서 선배 시민이라는 책은 노인에 관한 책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인간답게 살아가는 시민으로서 생명으로서의 어떤 권리에 대한 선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잘하는 얘기가 이상이 일상이 되도록 상상하라, 이제 그런 건데요. 이런 이상들이 현실이 되도록 상상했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그런 토론하는 동료가 돼가지고 누구나 다 평등하게 인간답게 살 수 있는 그런 당당하게 살아가는 그런 공동체를 함께 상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laughs>